시작할 때는.
가르쳐주는 사람 있냐?
안 돼.
노래를 음으로 해.
뚱. 뚱. 베이비, 베이비. 언니, 신발장이 있지 않을까?
왜? 어?
신발장. 왜?
그렇지.
일기 써야지. 음. 아니, 언니 때문에 죽었잖아!
아니야, 네가 죽은 거야. 야, 똥집 한 번 했다고 죽는 사람이 어딨냐?
아니, 이게 아니라! 내가 가잖아. 아, 왜 할켜?
일기 쓴다며 일기가.
내일 아침도 LA 갈비다. 왜? 그냥
오빠 혼자 구워 먹어.
이거 밥하게?
아니?
이야. 뭐해?
피아노 타일.
한번 서인이 하는 거 보자. 해. 해봐.
왜 이렇게 느려지?
또 연습 모드 하고 있어.
그래?
야, 빠가!
아! 야!
야. 어. 그냥 오빠가 제대로 된 거 해줄게.
아파 죽겠네. 아이고 봐라. 아, 내 발.
내 발? 아 어디 어디? 언니 입에서 꺼진 피가 나.
네 입에서 피가 나게 해줄게.
아, 내 때문에.
네가 먼저 발, 내 입 찼잖아.
어떻게 했는데?
입 때려서 어쩔래?
미친 새끼야. 입을 왜 쳐때리나? 어?
지가 먼저 내.
닥쳐 이 새끼야 안 물어봤어.
아이, 네가 물어봤잖아.
마 닥쳐 개새끼야.
마!
서아가 서연이 입 막 때렸어. 서아가 미친 짓 했어. 그리고 이서아는 머리로 이- 입을 가격했어. 돌로 이서연 머리를 갈겼어. 그리고 동생까지 막 때렸어. 어? 맞지 서아야? 어떻게 맨날 동생을 때려?
잘 자. 태권도에 녹화지?
어?
연습하는 거야 지금?
아니, 소연이 거 대신해주고 있어. 소연아, 해라.
대신해줘?
아니, 빨리 소연아 해. 성아야, 너가
헤드 집에
아빠, 이거 왜 무릎
난 안 맞았어. 아니야. 응, 응, 응.